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오 구 라운드 맞대결입니다. 김포와 전남의 경기, 오늘 김포 솔터축구장에서 이왕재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김포의 선발 명단 손정현 골키퍼입니다. 백 쓰리 이찬영, 김민호, 안창민 시즌 첫 번째 선발 출전 경기입니다. 김민식, 디자우마, 김결, 최재훈, 김지훈, 최전방에는 루이스와 플라나입니다.
네, 자 미드필더에 최재훈 선수가 오늘 이름을 올렸는데 일곱 경기 만에 지금 부상을 털어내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최전방, 자 루이스입니다.
네. 이어서 원정팀 전남 드래곤즈의 선발 명단입니다. 최봉진 골키퍼입니다. 김예성, 구현준, 김경재, 유지아, 김용환의 백 파이브 라인, 알베르티, 윤민호, 정지용. 최전방 투톱은 호난과 정강민 선수입니다.
전방에 있는 호난과 정강민에게 양질의 패스를 보내줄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예.
자, 윤민호 선수 이번 시즌 전남에서 중원에 정말 많은 활동량을 불어넣고 있거든요.
양팀의 K리그투 구 라운드 전반전 만나보겠습니다. 왼쪽이 김포에프씨, 오른쪽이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김포전은 또 어떨지 궁금합니다.
네, 자 충남 아산전에 사실 전남이 너무 힘든 경기를 했습니다. 점유율 자체를 많이 빼앗겼었고요.
맞습니다.
사실 김현석 감독이 지난 시즌까지 지도를 했던 선수들이고 제자들이긴 한데 완전히 이제 김현석 감독을 가둬놓고 굉장히 힘들게 했었던 충남 아산 선수들이었단 말이죠.
<laughs> 예. 자, 김경재가 올라와서 끌어냈습니다.
네. 또 그만큼 또 잘 알고 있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 없죠.
예. 그리고 김포는 역시나 플라나 선수가 과거에 또 전남에서 어, 두 시즌 전까지 뛰었던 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친정팀을 만나면 확실히 좀 선수들의 표정이 밝아지더라고요.
일어나지를 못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아 얼굴을 좀 약간 가격당했네요.
네.
앞쪽에 루이스와 디자우마가 움직입니다. 디자우마 쪽 헤더, 김경재가 먼저 떴습니다.
자, 떨어지는 세컨 볼에 대해서 집중력을 가져갈 필요가 있죠. 자, 지금 선수들 루즈 볼 상황이 생겼을 때 볼에 대한 집중력, 그 기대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굉장히 과감하게 지금 들어가지고 있습니다.
예. 자, 알베르티 롱패스 오른쪽입니다. 정강민. 하지만 부심의 기가 올라가 있습니다.
네.
가운데 윤민호, 세 명의 협력 수비, 그리고 플라나입니다.
자, 압박 좋았는데요. 자, 플라나예요. 자, 플라나.
플라나 약간 길었습니다. 오른쪽으로 휘어져나갑니다.
자, 볼 흘렀고요.
김지훈 바로 붙여줍니다.
자, 김지훈인데요. 자, 올라갔고요.
안쪽으로 헤더 막아내는 김경재.
자, 지금 뭐 과감하게 지금 크로스를 붙여줬었거든요.
네.
자, 반대쪽에는 루이스가 버텨주고 있었습니다.
자, 김민호 그리고 따돌리고 전방에 호난입니다. 호난 오른쪽으로 빼줍니다. 빠르게 올라가는 김용환입니다. 아하, 패스 길었습니다.
네. 자, 이거 넣어주면 돼요.
김결 다시 밀어줍니다.
아, 자, 왼쪽 루이스.
뒤로 나왔고요. 디자우마 루이스 쪽, 아하, 루이스가 원하는 방향이 아니었습니다.
자, 볼이 앞쪽으로 나가줬어야 되는데요.
빠르게 올라옵니다. 왼쪽에 김민식 크로스!
자,
자, 템포 빠른 크로스였지만 정확하진 않았습니다. 앞쪽으로 걷어내고 있는 전남 드래곤즈 흐름 따라 올라갑니다. 잡아놓고 정지용 앞쪽으로 호난이에요.
자, 빠졌어요. 자, 반대 오른쪽 봐야 돼요.
오른쪽에 정강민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 그렇죠.
오른쪽입니다.
열렸어요. 자, 마무리해야 돼요.
정강민이에요. 정강민, 와!
마무리.
김민호! 슈퍼 커버입니다.
자, 지금 호난이 오른쪽 이보다 더 잘 열어줄 수 없었거든요.
김민호. 예. 하지만 직전 같은 전남의 역습은 굉장히 날카로웠습니다.
자, 지금 빠지고요.
다시 한번 정강민.
자, 정강민.
역시 김포 솔터 축구장에서 본인의 재능을 마음껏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른쪽 알베르티.
자, 빠졌고요.
하지만 손정현의 커버. 오!
오, 자, 박스 바깥쪽이에요.
한 번에 잡지 못했습니다.
네.
어렵게 걷어내는 손정현입니다.
자, 손정현 선수가 이걸 깔끔하게 캐칭하는 것으로 모두가 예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볼이 튕겨나갔단 말이죠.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모습 공격 라인에서 보여줘야 됩니다.
김결입니다.
자, 김결, 김결, 김결!
뒷공간이에요. 김결! 와, 최봉진!
자, 이게 걸렸어요. 네.
키를 넘기는 슈팅. 아, 그 전에 오프사이드입니다.
네, 자, 옵사이드에 걸리긴 했지만 자, 지금 김결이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볼 소유권을 지켜냈었고 저희가 조금 전에 김결 선수 칭찬했던 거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자, 배후 공간으로 빠져들어갔었던 김결의 움직임이었고요.
예, 김용환 빼주고 알베르티. 호난을 봅니다.
자, 잘라줬죠.
잡아놓고 정강민과 리턴.
자, 호난인데요. 자, 호난, 호난, 호난!
호난! 호난!
자, 자, 호난이 타겟팅 스트라이커는 어떻게 볼을 다루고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야 되는지 지금 제대로 보여줬어요.
손정현! 마지막 슈팅이 약했습니다. 예.
자, 킥 들어오는 거 이 선에서 들어오던 선수에게 탕 놔주고요. 그대로 움직임 가져가죠. 상대 수비가 접근해 온다 하더라도 압도적인 피지컬로 밀고 들어가는 겁니다. 자, 조금 전 상황 또 호난 굉장히 아쉬웠었던, 그러나 움직임은 깔끔했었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김민식의 뒤쪽으로 빼줍니다. 세컨 볼. 자, 먼저 내려와서 윤민호가 끊었습니다. 그리고 반칙이 지적됐고요. 전남의 프리킥으로 갑니다.
네, 상대 박스 근처로 볼을 보내는 그런 노력을 좀 가해주고 있는데요. 역전패를 당했어요. 굉장히 아쉬웠던 그런 지난 라운드였고요.
자, 오른쪽 전환입니다. 김지훈, 정지훈과의 몸싸움. 휘슬이 울렸습니다. 정지훈의 파울.
네. 자, 뭐 공격 앞선에 있는 선수가 수비에 적극적으로 가담을 해주면서 지금 제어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던 정지용이었고요.
자, 플라나의 왼발 가깝게 붙였습니다. 너무 안쪽이었습니다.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좌우 측면 수비수를 확실히 더 높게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전남 드래곤즈 빌드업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정강민이에요.
정강민과 김민호, 김민호와 정강민, 정강민 cutback 안쪽으로 세컨 볼 오른발.
정강민. 자, 정강민 빼줬어요. 자, cutback. 자, 마무리, 마무리. 찬스, 찬스. 오!
아! 정지용의 슈팅이 위로 뛰고 맙니다.
자, 이거는 정말 완벽한 찬스였는데요. 자, 슈팅이 지금 하늘로 솟구치고 맙니다.
예, 박수를 보내준 호난입니다만 김현석 감독은 아쉬움이 남는 표정입니다.
자, 이, 자, 자, 이 슈팅 상황이 어땠었는지 지금 조금 전에 김현석 감독의 표정이 다 말해주는 거예요.
네,
완벽한 상황이었거든요.
다음을 기약하게 됐습니다. 김민호의 롱패스입니다. 플라나 쪽 세컨 볼 최재훈과 김결.
자, 루이스.
루이스에게 돌아섭니다.
자, 김결, 김결, 김결 밟았고요.
김결, 김결 백힐 루이스!
자, 이게 빗나갑니다.
아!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루이스.
자, 김결과 루이스가 만들어냈었던 최고의 폼이었는데요.
네.
자, 마지막은 루이스였고요. 이게 진짜 이른바 얘기하는 깻잎 한 장 차이로 살짝 빗나가고 마는 루이스의 아쉬웠던 슈팅입니다.
그리고 이 장면도 고정운 감독의 표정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건 정말 양팀 지금 순식간에 골 찬스를 완벽하게 가져갔었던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자, 루이스의 왼발이었는데 자, 이게 빗나갑니다. 적토마였잖아요.
아, 그럼요.
많은 활동량. 자, 지금 이거 열렸죠?
김결!
때려야죠.
아하! 전남 서포터즈석으로 향합니다.
네. 자, 홈 경기장에서 보여주면 됩니다. 자, 호난.
자, 호난과 김민호입니다. 주심은 그대로 경합 상황으로 인지했습니다. 어, 그리고 김민호 선수가 약간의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데 일단 일어납니다. 오, 자, 지금 호흡이 맞지 않았어요?
어, 어.
오른쪽으로 합니다. 그리고 골라인 일단 이부심이 나가지 않았다는 시그널을 보냈습니다.
네. 자, 지금 송정현 선수와 지금 호흡이 맞지 않았었던 김포의 수비 라인이에요.
예.
자, 커뮤니케이션 미스가 난 거거든요. 지금 여기서 두 선수가 내가 할까 네가 할까 지금 서로 미루고 있다가 오히려 지금 아주 쉽게 나갈 수 있는 순간이었는데 상대에게 스로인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아, 네. 뒤로 갑니다. 정강민 접어놓고 들어갑니다. 정강민, 호난 등지고 빼줍니다.
자, 호난, 호난, 자, 연, 자, 오른쪽 연결해줘야 돼요.
오른쪽에서 일단 천천히 윤민호, 그리고 김용환, 김용환 끌고 나옵니다. 왼발 크로스 굴절됐습니다. 세컨 볼 알베르티 다시 만들어갑니다. 오른쪽에 김용환 돌려놓습니다. 측면 빠져나가는 정강민, 템포를 늦추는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바로 전환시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자, 크게 잘 봤어요.
김민식의 헤더, 루이스 뒤쪽으로 디자우마, 디자우마 세컨 볼 루이스!
자, 루이스인데요. 자, 대자마, 저호, 찬스. 자, 이게 또 뜹니다. 이게 또 떠요.
루이스 위로 가고 맙니다.
자, 본인이 전남에게만큼은 얼마나 강한 선수인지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거든요.
예. 가운데 알베르티 측면 열었습니다. 김용환 접어놓고 붙여줍니다. 굴절 걷어내고 있습니다. 김민호 세컨 볼 알베르티 헤더 박스 들어옵니다. 일단 커버하는 이찬영 선수입니다.
네. 자, 지금도 김포가 본인들의 지역에서 볼을 빌드업하고 만들어 나오는 과정에서 실책이 나왔어요.
예. 플란합니다.
오우.
오! 구현준의 반칙.
네. 자, 카드 나오는데요.
구현준 옐로 카드.
자, 채프먼, 아, 죄송합니다. 플라나가 먼저 볼을 따기 위해 자리를 잡는 과정이었다. 그리고 뒤쪽에서 어, 푸싱과 함께 컨택을 강하게 가져갔었던 구현준이었거든요.
예. 디자우마 루이스에게 밀어줍니다.
그렇죠. 연결 좋았죠.
루이스입니다.
그렇죠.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루이스 접고 직접 플라나!
자, 루이스 찬스. 자, 이걸 막아냅니다.
아! 구현준! 김혜성! 김혜성이 이걸 밀어냅니다.
자, 이거 지금 플라나에게 흘렀으면서 그대로 지금 세컨 볼 골로 연결되는 것으로 봤었는데요.
네.
자, 김예성이 이걸 걷어냅니다. 나이스 태클이었어요.
플라나 앞으로 먹잇감이 정확히 왔는데 어느새 등장한 김예성입니다.
자, 지금처럼 디자우마가 패스를 잘 넣어주면 루이스는 이런 위협적인 상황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선수죠.
네.
크로스보다는 슈팅을 만들어냈었던 루이스였고, 자, 플라나의 발끝에 닿는 것을 김예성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예. 김민식의 왼발, 디자우마의 오른발. 김민식의 박스 안쪽으로 붙여줍니다. 헤더 돌려놨고요.
자, 뒷공간.
세컨 볼 왼발 이찬영 빗맞습니다.
자, 찬스! 네. 자, 결국에는 공중볼을 통해서 기회를 만들어냈었던 김포였고요.
네.
결국 떨어지는 볼 집중력 가져가니까 유효 슈팅은 만들어내지 못했지만 슈팅까지는 마무리 지었었던 이찬영이었거든요.
루이스 김결 밟아줍니다.
자, 루이스. 자, 루이스.
루이스 일단 커버는 알베르티 골킥입니다.
네. 자, 약간 멈칫거림이 있었던 루이스였는데, 자, 그러면서 볼 소유권도 전남으로 지금 넘어가고 말았죠.
예.
네. 자, 호난 쪽이에요.
전방 호난을 바라봅니다.
호난.
호난 김민호 자리싸움 뒤쪽 손정현 체크합니다.
네.
자, 윤민호의 킥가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알베르티 김용환 정강민 뒷공간 들어갑니다. 뒷공간 들어가요.
자, 네.
손정현 멀리 마중 나옵니다.
네. 자, 손정현 선수가 아주 빠른 판단력으로 아주 광범위한 범위까지 커버를 하면서 볼을 안정적으로 지금 캐칭을 해냈고요. 자, 그렇죠.
밀고 들어갑니다.
자, 이찬영, 이찬영 오른쪽 떨어져.
올라왔어요. 이찬영 이찬영 왼쪽으로 루이스.
자, 루이스, 루이스.
와, 최봉진 최봉진.
자, 최봉진 슈퍼 세이브. 자, 이렇게 빠른 속공의 맛을 역습의 무언가를 제대로 보여줬었던 김포였고요.
네.
자, 그 마무리 이번에도 루이스였거든요.
자, 어느 순간 이찬영이 전진 커트를 통해서 끌어냈고요.
자, 센터백의 공격에 가담했을 때 무서운 게 바로 이거죠. 맨투맨이 없어요.
네.
그대로 앞쪽으로 나아갔었던 상황이었고, 자, 루이스의 슈팅 최봉진이 슈퍼 세이브로 막아냅니다.
그렇습니다. 김포와 전남의 구 라운드 맞대결 전반전은 영 대 영으로 지나갑니다. 양팀의 경기 후반전 만나보겠습니다. 오른쪽 김포에프씨, 왼쪽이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플라나입니다. 플라나 백힐 바로 올려요.
자, 좋아요. 올라왔고요.
걷어내고 있는 김경재입니다.
자, 지금은 크로스 박스 안으로 연결되지 않았지만 이거 속도감 있는 크로스 아주 좋았었거든요.
정강민 백힐, 알베르티,
자, 알베르티 패스 잘 놔주네요.
김용환 짧게 갑니다.
자, 지금도 좋아요.
리턴 받았고요. 김용환 제쳐냈습니다.
좋은데요.
오른쪽으로 연결시킵니다.
자, 정강민 쪽이에요.
정강민의 위치, 아하, 미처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자, 네, 전남이 중원에서 보였었던 패스 플레이 아주 좋았었거든요.
네.
오!
오! 자, 다시 걷어내고 손정현입니다. 반대쪽 루이스가 손 들고 있어요.
자, 루이스 쪽.
헤더 유지아, 세컨 볼 한 번 더 헤더 잡아놓고 돌아서지 못합니다. 끌어내는 윤민호.
자, 오, 그대로 가요.
자, 반칙 아니었어요. 김결 그리고 오른발.
그대로 가요. 자, 다시 막아냅니다.
와, 최봉진! 최봉진!
최봉진.
체질.
의 슈팅을 막아냅니다.
자, 이거 정말 발등에 제대로 얹혔었던 슈팅이었는데, 자, 그리고 지금 박스 앞쪽에 김포와 전남 선수들 상당히 많았었거든요.
예.
시야적인 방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 여기서 이게 파울로 인정이 되지 않았었고 그대로 지금 슈팅을 가져갔었던, 자, 지금 이거 최봉진 선수 아주 멋진 세이브를 보여줬습니다.
예. 김결
자, 과감하게 해봐야죠. 과감하게 해봐야죠.
뒤쪽으로 맡겨주고 김민식이 붙입니다. 휘어져와요. 최봉진이 있습니다.
네, 볼의 궤적이나 속도 자체가 골키퍼가 나오면서 캐치하기에 너무 쉬운 볼이었어요.
예.
그 지점으로 볼이 떨어지면, 자, 지금 잘 빠졌고요.
돌아나갑니다. 왼쪽에서 아하, 마지막에 미끄러졌습니다.
자, 네. 자, 박스 안에 지금 호난과 김도현이 지금 기다리고 있었는데 크로스의 완성도가 많이 떨어졌죠.
예.
이 고정운 감독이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
어.
전반전과는, 자, 지금 잘 빠졌고요.
돌아나갔습니다.
자, 이거 전남 찬스인데요.
왼쪽입니다. 김혜성이에요.
자, 잘 잡았고요.
김혜성 태클 피했습니다. 반대쪽으로 헤더 세컨 볼 김용환 김용환 와!
자, 뒤쪽. 자, 볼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자, 찬스. 아,
그리고 벗어납니다. 알베르티.
네.
하지만 옵사이드.
자, 마지막에 결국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자, 지금 순간적으로 전남이 아주 매서운 공격을 보여줬었죠.
네. 안쪽 손정현 잡는데 문제 없습니다.
네. 자, 박스 안에 있는 호난을 향했었던 크로스였는데 정확도가 좀 떨어졌었고요.
예. 자, 뒷공간입니다.
자, 호난인데요.
호란.
호난.
하지만 안창민의 커버. 외곽으로 걷어냅니다.
네. 자, 묵직한 호난이지만 스피드에서는 좀 어려움을 겪고 있죠.
예. 왼쪽입니다. 자, 흔들어 놓고 정지용 cutback.
자, 올라와있죠.
코너킥을 만들어내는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네.
김용환 롱킥입니다. 앞쪽으로 자리 싸움 헤더 떨어뜨렸습니다.
자, 네.
손정현.
자, 확실히 이제 순간적인 민첩성, 그 부분에 대한 아쉬움이 이런 장면에서 호난에게 나타나는 거죠.
예.
네. 자, 디자우마 선수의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그리고 빠르게 왼쪽 루이스입니다.
잘 열었죠. 루이스, 루이스!
왼발!
자!
루이스가 좋아하는 왼발. 하지만 이번에도 최봉진에게 걸립니다.
네, 지금 천지현 선수가 한 번에 지금 루이스 선수에게 패스를 연결했었고요.
네.
자, 루이스 볼 잡자마자 그대로 슈팅까지 만들어냈던 장면이었는데, 자, 최봉진이 이번 역시 막아냅니다.
자, 오른쪽에 커버가 됩니다. 김지훈. 뒤쪽으로 안창민. 박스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헤더!
자, 저, 네.
김결! 김결!
자, 오늘 김결의 머리가 상당히 전반전부터 매서웠었는데,
예.
자, 지금 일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김결, 루이스, 김경재까지 다 꼬였고요.
자, 헤더를 한 이후에 자, 지금 상대 수비와 충돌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자, 얼굴 쪽에 조금 충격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자, 경기장을 떠나 있었던 선수 같지 않게 굉장히 왕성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자, 루이스의 몸싸움 통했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김현석 감독에게 달려가는 오현진 주심입니다.
네. 자, 계속된 지금 항의를 끊이지 않고 있는 김현석 감독이고요.
아, 카드가 나오네요.
네.
지금 정동식 대기심을 향해서 김현석 감독이 계속 어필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현진 주심까지 다가와서 이제는 김현석 감독에게 카드를 꺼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결입니다.
가운데 최준이 끌었고요. 김결이 지키지 못합니다. 그리고 김경재가 빼냈습니다. 왼쪽 들어갑니다.
자, 다시 정지용이에요. 자, 정지용 자신감 있게.
정지용. 정지용입니다. 세 명 사이 호란 지나갔습니다.
네. 자, 지금은 이 대일 원투 패스인가 아니면 침투하는 동료에 대한 패스인가, 이것이 좀 애매했던 장면이었거든요.
아, 예, 루이스 빼주고 김민식, 루이스 거쳐서 측면으로 김지훈입니다.
그렇죠. 연결 좋아요. 자, 오른쪽 길게 발. 그렇죠. 잘 봤어요.
떨어뜨려놓고 최재훈, 최재훈 때려요!
최재훈!
위로 떴습니다.
자, 네. 자, 왼쪽에 김민식에서부터 시작됐었던 김포의 빌드업이 결국 오른쪽으로 전환이 됐었고요.
네,
자, 이 장면 때문일까요? 해병대가 박수를 보여주면서 춤을 추고 있습니다.
음, 루이스 출발 빼냅니다.
그렇죠. 잘 빠졌어요. 자, 로이스입니다.
루이스입니다.
자, 로이스.
루이스입니다.
자, 로이스.
자, 루이스 반대 바라봐요.
자, 크로스.
반대쪽으로 흘러가요.
자, 자, 이것도 빗나갑니다.
아! 아!
이게 빗나가요.
옵사이드. 옵사이드였지만 이걸 안쪽으로 넣지 못합니다.
자, 이게 옵사이드 판정이 되긴 했습니다만 지금 네, 루이스의 크로스는 완벽했었거든요.
넣어줘야죠. 예.
자, 이게 지금 플라나의 왼발에 걸렸는데 이게 지금 골문 밖으로 벗어납니다.
아,
자, 인사이드 자체에 정확하게 맞추지 못했고요.
예. 알베르티
자, 뒷공간이에요.
높게 올려줍니다.
뒷공간.
손정현 안전하게 잡습니다.
네. 자, 매우 깊었었죠.
오른쪽으로 바뀝니다. 김지훈입니다. 김지훈 한 번 더 치고 가요. 김혜성 몸싸움 골라인 근처 공은 살았습니다. 커버하는 김혜성입니다. 그리고 태클 피했습니다. 휘슬이 울렸습니다.
네. 자, 파울이죠. 자, 볼을 툭 치고 나갔었던 정지용이었는데요.
안창민의 반칙이고요. 헤더 세컨 볼 싸움 끌어냅니다.
자, 볼 흘렀고요. 김민식.
김민식 뒷공간으로 브루노 브루노
자, 브루노입니다. 자, 브루노.
두 명 살 빼냈어요.
자, 브루노, 브루노, 자, 브루노예요.
브루노입니다. 브루노 낮게 백헤 막아내고 있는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브루노, 자, 찬스인데요.
세컨 볼 올라와서 안창민, 와!
자, 네.
살짝 벗어납니다. 안창민.
자, 전반전에는 이찬영이 아주 매력적인 센터백의 공격 가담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자, 안창민 지금 볼 툭툭 치고 들어가다가 중거리 슈팅까지 만들어냈었거든요.
네.
자, clearing은 어디로 해야 되죠? 측면입니다.
예.
지금 중앙 쪽으로 clearing이 되다 보니까 지금 안창민에게 기회가 왔었고, 이 거리라면 축구 선수 망설이지 않죠. 굉장히 날카로웠었어요. 팔십삼 분 동안 지금 풀타임으로 엄청난 응원을 지금 보내주고 있거든요.
<laughs> 네. 아, 해병대 지치지 않죠.
네, 그럼요.
루이스 같이 넘어졌습니다. 김포의 프리킥. 임창현의 수비 성공입니다.
자, 정지용입니다.
그리고 정지용이에요.
자, 정지용이에요.
정지용.
빠르게 가야 돼요.
자, 공격 세 명입니다.
자, 본인이 잘하는 거 해야죠.
정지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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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용 빼주고, 아, 레안드로와 꼬입니다.
정지용, 정지용. 자, 지금은 아크 정면이었거든요.
직접 가도 되지 않았을까요?
거기까지 갔다면 그대로 발등 갖다 댔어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자, 본인의 뒤쪽으로 지금 돌아나가는 레안드로에 대한 의식을 좀 정지용 선수가 했던 것 같아요.
네.
자, 그래도 지금 아크 정면이었다면 과감했어야죠.
다시 한번 끌어냈습니다.
자, 레안드로.
이번엔 레안드로입니다.
자, 레안드로.
레안드로 김도윤 쪽으로 태클 피했습니다.
자, 볼. 자,
그리고 걸려 넘어집니다. 김민호에게 옐로 카드가 나옵니다. 집중하는 손정현 골키퍼. 알베르티가 붙입니다. 뒤쪽으로 헤더 손정현입니다.
자, 떨궜고요.
자, 그리고 부심의 기가 올라갔고요. 그대로 진행시킵니다. 낮게 깔아줍니다. 결대로 올라갑니다.
자, 찬스예요.
오른쪽 제갈재민 낮게 세컨 볼 최재훈, 우와 우와 한 번 더 최지현 조봉진, 우와
자, 자, 뒤에 열렸고요. 자, 찬스. 자, 막힙니다. 자, 다시 한번 찬스. 찬스. 자, 이게 막힙니다. 자, 이게 김포의 파상공세였는데, 자, 이거를 허락하지 않는 전남이네요.
소유권 김포입니다. 제갈재민, 아!
급했어요.
네.
자, 본인의 무게중심 자체가 지금 무너져 있던 상황이었는데, 이 슈팅이 아니라 측면으로 열어줬어야 되는 장면인데.
오른쪽 잡아놓고 크로스 올라와요.
그렇죠. 올라왔고요. 자, 루이스!
루이스 머리에 맞았습니다만 임팩트가 약합니다.
루이스! 자, 네. 자, 이 골문 쪽이 아니라 지금 천지현 쪽으로 떨궈줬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요.
예.
자, 이제는 전남이 갑니다. 자, 정지용이에요.
다시 한번 정지용 들어갑니다.
자, 정지용. 자, 속도 살려야 돼요.
정지용, 정지용 빨라요.
속도 살려야 돼요. 그렇죠. 자, 정지용!
정지용 제쳐냈습니다.
정지용!
정지용, 우와!
정지용! 정지용! 들어갔어요!
정지용, 정지용이 용이 됩니다.
정지용! 자, 결국에 무수히 찾아왔었던 찬스 김포가 살리지 못했었고, 자, 지금 구십오 분이 넘었습니다.
예.
정지용은 이 기회를 살리면서요, 전남이 선제골에 성공합니다.
정지용은 정지 드래곤입니다. 이번 시즌 전남 이적 후로 첫 골! 김현석 감독과 진하게 포옹하는 전남 드래곤즈의 스피드스타 정지용입니다.
자, 이 측면에서 속도가 있는 선수가 얼마나 무서운가. 자, 밸런스 무너지지 않았고 마지막까지 침착했었던, 자, 오늘 구십오 분 중에 정지용 선수가 가장 제일 침착했던 장면이 지금 나왔습니다.
예, 자 전남의 소유권 태클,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이 치열했던 경기 김포에서 용이 승천합니다. 원정 승리를 거두는 전남 드래곤즈입니다.
자, 오늘 김포가 스무 개 가까운 슈팅을 가져갔지만 결국 전남의 골망을 가리지 못했죠.
예,
저희가 오늘 경기에서 어떠한 경기력이나 퍼포먼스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김포는 결과다라고 했었는데 그 결과를 맺어내지 못했었고, 전남은 이번 시즌 개막 이래 원정 아홉 경기째에도 승리를 가져가면서 승점 삼 점을 따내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정지용 선수 저희가 경기 전에 인터뷰하고 경기 후에 또 인터뷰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경기 귀중한 승리 결승골을 기록하게 되셨는데 전남의 데뷔골이에요. 기분이 좀 어떠세요?
어, 일단 너무 좋고요. 네, 어, 경기 끝나고 열 번 이상 돌려볼 것 같습니다.
<laughs> 열 번 갖고 되겠어요?
어, 그 이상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열 번으로 최대한 해보고 안 되면 더 보려고 하고 하겠습니다.
네. 정지용 선수 오늘 결승골을 터뜨리기도 했지만 측면에서 아 이러다가 정지용 선수 오늘 햄스트링이 고장나는 거 아니야 생각할 정도로 엄청난 활동량을 보여줬는데 최근에 정지용 선수의 몸 상태가 어떻습니까?
어, 지금 어, 몸 상태 너무 좋고요. 어, 이제 부천전 마지막 원정 한, 한 경기 남았는데 그것까지 승리로 해가지고 홈 경기에서 좀 더 많이 이길 수 있도록 몸 관리 잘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전남이 무려 아홉 경기 연속해서 원정 경기를 치렀어요. 사실 선수들의 입장에서 시즌 초반에 열 경기를 우리가 원정으로 뛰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때의 생각과 지금 전남의 위치 어떻습니까? 어떻게 좀 비교를 할 수 있을까요?
어, 다시 한 번만 들을 수 있어요?
아, 처음에 이제 원정 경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좀 불안감이 좀 없지 않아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열 경기를 원정이었고요.
네네.
근데 지금 보면은 너무 순위가 좋잖아요.
어,
그 우려가 있었던 상황 그리고 지금의 상황, 선수단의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예, 근데 어, 처음에 원정 열 경기여서 그냥 어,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고 했었는데
<laughs>
어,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선수들끼리 똘똘 뭉쳐가지고 이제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좋은 성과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가 오늘 정지용 선수의 경기를 좀 계속 보면서 측면에서 흔들 때 이 정도면 슈팅이 한 번쯤 나와도 되지 않나 싶을 때 좀 이타적인 장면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네.
근데 마지막에는 아 이건 무조건 때려야겠다 생각을 하셨나요?
아니요, 원래 처음에는 옆에 줄려 했는데 <laughs> 골키퍼가 미리 넘어졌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공간이 비어가지고 걷다 일단 밀어 넣었습니다. 네.
네, 오늘 그래도 뭐 레안드로에게 돌아 들어가는 뭐 이타적인 패스도 만들어내는 그런 뭐 드리블 그리고 패스도 만들어냈었는데 결국에는 정지용 선수의 결승골이 터졌잖아요. 본인이 이번 시즌 전남에서 보여줘야 되는 어떤 아, 각오가 좀 있을까요?
어, 일단 최대한 승격할 수 있는 그런 경기력과 어, 결과 가져왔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더 좋은 모습 팬들한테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빨리 단체 사진 찍고 싶으시죠?
네. <laughs>
예, 가장 궁금했던 건 이제 골 넣고 나서 바로 김현석 감독에게 달려가서 안겼잖아요.
네.
감독님이 제일 크게 보였나요?
어, 네, 일단 감독님이 다섯 경기 동안 공격수라면 공격 포인트를 하나라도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아,
아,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경기에 나설 수 있게 기회를 계속 줘가지고 고마운 마음으로 그렇게 달려갔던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전남에서의 데뷔골 정말 기분 좋은 골을 기록하게 되셨는데 어, 우리 멀리서 올라온 미르 전남 드래곤즈 서포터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마지막 부천전 원정 남았는데 그때도 많이 경기 보러 와주시고 응원 보내주시면 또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지용 선수 승리 그리고 전남 데뷔골 축하합니다. 이제 빨리 뛰어가서 사진 찍으러 가시죠.
네.
네, 오늘의 승리의 주인공 정지용 선수, 이제 전남 드래곤즈의 지디라고 계속 불릴 것 같습니다.
네, 뭐
정지디, 정드래곤 만나봤습니다.
정지 드래곤, 네, 잘 인터뷰도 잘 들어봤고요.
네,
감동적이네요. 이 김현석 감독에게 기회를 많이 부여받았으나 본인이 공격 포인트를 만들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기회를 주셨다.
음,
그래서 너무 고마웠다. 이 말이 좀 아, 김현석 감독에게 제대로 잘 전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렇습니다.